박하지는 그냥 이렇게 팍 잡는 겁니다. 이렇게. 오늘 와일드 박하지 첫 번째 타임으로 머루가 박하지 잡는 법, 덥석덥석 잡는 방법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박하지들이 많이 모여있을 지역으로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한 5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은데요. 도착해서 박하지와 소라까지 한번 잡는 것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가끔은 자개라고 하는 이런 녀석들도 자주 만납니다. 이건 자개라고 우리가 잡지 않죠. 잡아도 먹을 게 없을 것 같아요. 한마디로 맛이 없다는 얘기죠. 안녕. 낙지다리가 보여서 팠는데요. 나오나 볼게요. 녀석들. 어, 구멍이 열로 났어요. 자, 아, 여기 있네요. 오, 세상에. 낙지가 두 마리나 나왔습니다. 한 곳에 낙지가 두 마리가 들어가서 지금 얘네 뭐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 운 좋게 1타 2피 낙지 두 마리 득템했습니다. 니들 여기서 뭐하고 있다가 잡혔니? 어디 가니? 자, 또 하나. 울렁이네요. 놔주겠습니다. 여기 또 있네. 아니구나. 박하지들은 물이 빠지는 이런 물이 얕은 지역에 은신하며 살고 있어요. 다니면 호전적인 북한 성격을 가진 이 녀석들이 덤비려고 까붑니다. 그러면 가서 그냥 사정없이 오! 잡으면 돼요. 자, 여기 또 한 마리 있네요. 이리 와라. 자, 네. 마구마구 포착되는데요. 녀석 이리 와라. 아유, 얘는 또 풀알이네요. 놔주겠습니다. 이리 와라. 사이즈 괜찮은 녀석들이 나타나고 있어요. 큰 녀석이 오네요. 이리 와라. 자, 그냥 아이, 팍!
이리 와라. 오, 우차. 자, 이리 와라. 자, 나 잡아봐라 하는 애가 있네요. 이리 와라. 아이고, 자, 풀어냈네요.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야, 잡아야 돼. 소라도 이제 산란을 앞두고 붙기 시작했습니다. 이런 모습이 보이면 주위에서 찾아보세요. 소라가 있습니다. 자, 박하지 또 한 마리 이리 오너라. 어쭈, 빠르다. 날쌔입니다. 그래도 제가 빠르죠? 자, 저기는 금어기에 들어간 꽃게가 있는데 한번 잡기만 하고, 자, 토란을 했어요. 이거는 살려줘야 되겠죠? 꽃게 안녕, 잘가. 뻘물이라 너무 안 보여요. 한 마리 또 있네요. 이리 와라. 저기 또 숨어 있네요. 야, 물어. 오케이. 자, 이렇게. 숨어 있는 거니? 이리 와라. 아유, 또 풀어냈네요. 놔주겠습니다. 돌아다니다 보니까 산란한 지 얼마 안 된 아기 낙지가 있네요. 아이고야, 얘도 잘 크라고 살려줘야 되겠죠? 잘 가라. 나중에 커서 만나자. 안녕. 아까 진입할 때 봤던 자개가 멀리 안 가고 그 자리에 아직도 있네요. 자, 아이고, 방아찌네. 자, 잘 가라. 여기 있네요 또. 자, 싸이는 강남스타일, 박하지는 머루스타일. 아이고, 아이고, 산란한 지 좀 됐는지 낙지 한 마리가 또 마실 나와 있네요. 이리 와라. 고맙다. 또 한 마리 득템했습니다. 낙지는 정말 언제 봐도 심쿵해요. 자, 자, 싸이는 강남스타일, 박하지는 머루스타일. 자, 요렇게 물어라, 물어. 안 아프니까 물어. 자, 여기 낙지가 또 한 마리 아실 나와 있네요. 아이고, 뭐 어디 가니? 자, 흙탕물 속에 들어가면 안 보여요. 미리 잡아야 되죠. 몇 마리 안 되는데 낙지가 제법 돼 보이네요. 이리 와라. 안 아프단다. 오늘 낙지를 잡으러 온 게 아닌데 낙지가 심심치 않게 보이네요. 또 뻘밭 들어가기 전에 제가 잡겠습니다. 뻘밭에 들어가면 낙지를 구분하기 힘들어요. 잡아야 되거든요. 오늘도 참 심쿵한 낙지들이 저를 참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어디 가니? 자, 싸이는 강남스타일, 박하지는 막 머루스타일. 자식. 자, 오늘은 와일드 캐치 박하지를 잡으러 왔다가 오히려 낙지를 여러 마리 잡을 수 있어서 기분 좋은 날인데요. 박하지는 모두 살려주고 일단 낙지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쏟아볼까요? 자, 낙지는 남아있고 박하지들이 지금 서로 도망가려고 하는데요. 이 녀석들이 낙지를 하도 이렇게 물어놔가지고 좋지 않아요. 낙지야 이리와. 벌써 이봐, 다리가 떨어져 나가고 신상 낙지라 연해서 그래요. 아이고야, 너희들 살려줄 테니까 다음에 더 커서 만나자. 자, 오늘 꼭 기억하세요. 싸이는 강남스타일, 머루는 박하지는 머루스타일, 이렇게 해가지고 콱 잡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얘네가 못 물어요.
이상입니다. 네, 발견했습니다. 녀석 이리 와라. 자, 덤비죠. 호전적입니다. 항상 전투태세를 취하는 녀석들인데요. 이런 녀석들은 그냥 머루 스타일로 콱 잡으면 됩니다. 이렇게 깔끔하죠? 이렇게 잡으면 이 녀석들이 물지 못합니다.